네, 안녕하세요. 대디오입니다. 오늘은 일찍부터 나왔는데요. 오늘 신촌에 잠깐 갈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 오늘 신촌에서 사진 강좌를 좀 들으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되게 춥네요. 제가 얼마 전에 아이폰 XS를 구입을 했는데요. 원래 아이폰 X을 쓰다가 XS가 별 차이가 없어서 바꿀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XS로 바꿨습니다. 아이폰 XS가 서브 카메라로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 오늘은 그걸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촬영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하철이 들어오네요.
Woke up, told myself to push and never stop. I've been stressed out, watching both these hands around the clock. With my eyes wide, trying to get the panorama shot. Whole world getting blurry to me, answers getting lost. So I
신촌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사진 강좌가 하나 들을 게 있어서 여기 왔고요. 여기 있네요. 아이폰 XS. 네. 제가 얼마 전에 아이폰 XS를 구입했는데 XS로 스냅 사진 촬영이 잘 될지, 아이폰 X 때는 그 인물사진 모드가 조금 아쉬웠어요. 예, 제가 생각할 때. 근데 XS에는 그 인물사진 모드에서 조리개를 가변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안 바꿔도 되는 핸드폰을 굳이 그런 핑계를 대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어떨지 제가 오늘 한번 촬영을 해보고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atch my back and keep it moving to the front. And remember that the world's yours, do it how you want. You've been waiting here for too long. Think it's time for you to move on.
24번이나요?
Realize that there's real lives in these real times, so be strong.
I've been waiting all my life, and it was right before my eyes, watching all this time slip by. Now I.
네, 지금 오전 강의 끝나고 점심을 먹으러 잠깐 왔습니다. 우선 아이폰 XS의 새로워진 인물사진 모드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그 기존의 아이폰 X하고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촬영 이후에 편집 모드에서 조리개 값을 변경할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반적으로 촬영을 할 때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는 것 같아요.
사진 강좌 다 듣고 나왔는데 깜깜한 밤이 됐습니다. 네. 여기 신촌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집으로 갈 생각이고요.
And it was right before my
아이폰 XS의 새로운 인물 모드로 경계가 명확하지 않은 피사체도 한번 촬영해 봤는데요. 10 때보단 경계의 어색함이 덜하기는 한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살짝 어색함이 묻어납니다. 하지만 이 정도만으로도 전 훌륭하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일반 사진 모드에서는 화이트 밸런스가 전체적으로 조금 따뜻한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 pan focusing이 되면서 배경 전체가 압축된 듯한 느낌이 드는 결과물을 볼 수 있었습니다.
eyes, watching all this time slip by. Now I realize, you know I've been waiting, you know I've been waiting, you know I've been waiting.
예, XS를 가지고 일반 사진 모드랑 인물 사진 모드로 해서 계속 번갈아 가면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역시나 일반 사진 모드에서는 심도가 깊게 표현이 되어서 전체적으로 초점이 다 맞아 보이는 사진으로 촬영이 됩니다. 그럼 두 배로 확대해서 촬영을 했을 때도 같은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인물 사진 모드에서는 촬영을 하더라도 가끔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심도 표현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업데이트 등을 통해서 좀 더 개선이 되었으면 하네요.
Watching all this time slip by. Now I realize I've been waiting all my life, and it was right before my eyes. Watching all this time slip by. Now I realize, you know I've been waiting, you know I've been waiting, you know I've been waiting.
연말이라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제가 사진을 취미로 하고 있는데 이런 간단한 강의들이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전문 사진 작가들만의 팁을 좀 알 수 있어서 제가 사진을 찍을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XS로 사진 이것저것 찍어봤는데요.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이 찍진 못했어요. 강좌가 너무 길고 지금 밤이 어두워져서 아무래도 아이폰이 조도가, 그러니까 밤에는 아무래도 노이즈가 많이 끼기 때문에 촬영이 조금 많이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찍어 놓은 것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아이폰 XS가 서브카메라 역할, 즉 똑딱이 카메라를 대신 해줄 수 있냐는 것이었는데요. 오늘 촬영해본 결과 상황마다 틀릴 수는 있겠지만 인물 사진 모드를 잘 활용한다면 생각보다 느낌 있는 결과물을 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조도, 즉 야간 촬영은 역시나 노이즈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밤보다는 낮에 사용을 더 권장해 드리고요. 여러 어플들을 이용해 촬영 시 편의성을 더 높이고 RAW 촬영 및 영상 촬영 시 로그 촬영도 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어떨 땐 바로 손에 있는 카메라가 가장 좋은 카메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드웨어 성도 중요하지만 어떤 카메라든 남의 느낌을 언제든지 담아낼 수 있다면 그게 최고의 카메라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촬영 앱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버튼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